빨리 해. 이거요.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한다. 일규.
이거 양거.
어, 어떻게 하면 다 똑같지 뭐. 서울만 가면 되지 뭐.
이거
아, 손 다쳐, 손 다쳐.
잠깐만.
어, 어, 그래. 아이고, 손 다쳐. 어. 그렇지. 어, 두 손으로 잡아야지. 그렇지. 그렇지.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하네. 아이고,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할아버지
아이고, 잘한다. 어, 그렇게 하는 거야. 자, 택규야, 이제 우리 이동하자. 더 좋은 데로 가자.
나 누구에게 무서워요. 안 잡았대요? 이제 이젠다. 누구야?
누구?
나 여기 집에 불이 나서 여기 숨어 들어갈래?
오.
어? 불 났어요! 불 났어요! 아, 불이 아닌데. 불 나는 거 아닌데.
<laughs>
알겠어. 나 속상해.
왜 속상해?
아, 아니, 불 났어, 불.
불났어?
어.
그거 불놀이 하는 데야?
아니, 말도 안 돼. 불이 어딨냐?
할머니, 나는 안 올라가겠어.
어, 잘했어.
여기. 여기 여기야. 여기 여기다. 할머니 이렇게.
응?
할머니 이렇게.
응?
할머니 이렇게.
응?
할머니 이렇게.
그럼. 아이고, 잘하네.
나도 이렇게.
응.
아직 물성이야? 완전 놀이터 봤어?
응.
우지대 어머니.
응.
우지대.
어, 올라가 봐.
알록달록 우지대.
알록달록해?
아, 알록달록.
어. 어, 놀이터가 알록달록하네.
어디 뭐 있는데?
어.
어서 오세요. 여기는 아빠, 이거 앞이 안 보인다. 어떤 거 될까요? 이렇게, 이렇게.
어, 손 잡아, 위에 잡아. 이제 손 위에 잡아. 옳지. 저쪽 손도 똑바로 잡아. 옳지.
이야, 이야, 이야.
아유, 잘하네. 아이고, 잘하네.
이야, 이야, 이야. 나 잘하지.
자, 여기 한 번만 봐봐. 아유, 잘해. 일기도 봐봐, 할머니.
양말이 나와요. 네. 아, 할아버지 이거 봐요.
아우, 너무 잘해. <laughs> 귀여워, 예뻐. 아유, 잘하고 있어. 어, 택규. 야, 택규 잘하고. 어, 일규도 잘했어. 일규도 잘했어. 어, 거기 발 놓고. 어유, 잘했어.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어떻게 타든지 서울만 가면 되는 것이요. 아이고, 잘한다. 아유, 잘한다.
이것도
어, 기술이야, 그것도. 그렇게 타는 것도 기술이야.
이게 부드러운 거고. 자전거로 따지면 이게 진짜 좋은 거고. 이걸.